딘딩이네 가족 화.
이, 티, 오케이. 데니야. 그렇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다른 게 아니라 오늘은 이제 그 문의가 많이 왔었어요. 저 데니가 이제 고관절에서 침 맞고 뭐 자연 치료 해가지고 이제 다리가 완전히 완쾌한 거. 근데 어떤 분들이 이제 데니가 이제 운동을 어떤 방식으로 했냐, 어떻게 운동을 했냐 문의가 지금 많이 들어와서 댓글로 제가 답변 드리는 게 좀 한계가 있어서 이제 단계별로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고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침을 마치고 일, 이 주는 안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일, 이 주 동안은 가만히 내비 두시고 뛰지 않게. 그 다음부터 저희는 아침하고 저녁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 동안 이제 처음에 이제 가벼운 이제 걷기를 했어요. 그걸 보여드리면 테일로 와. 일로 와. 응. 자, 일로 와. 가자. 뛰지 말고. 자, 앉아. 자, 이렇게, 이렇게 걷는 걸로 계속 유지해서 걸었어요. 계속 유지해서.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한 바지 이 단계. 이거를 보통 저희가 한 이 개월 정도 가까이 했어요. 이 개월, 삼 개월 사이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어, 잘했어. 자, 그리고 이 단계가 이거보다 좀 더 뭐 통통통 하고 뛸 정도로 저희가 가볍게 워킹을 했어요. 자, 보여드리면, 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 자, 텐, 여기. 가자. 이쪽. 자. 옳지. 이쪽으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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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자, 이쪽으로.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통통통 뛸 정도. 앉아. 앉아. 옳지. 이렇게 통통 뛸 정도로 저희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꾸준히 했어요. 그 다음부터 저희가 이제 데니가 다리가 많이 좋아져서 그 다음부터 저희가 운동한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저쪽 보시면은 이제 산이 있죠. 저희는 다 산이 많아요. 그래서 산을 탔고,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점프 운동을 저희가 많이 했어요. 점프 운동은 뭘로 했냐면, 기다려.
기다려. 그래서 두 번 저희가 했던 건 산도 탔고, 그 다음에 이제 점프 운동을 해가지고 가장 이제 데니가 좋아하는 거나 강아지가 좋아하는 거, 공도 되고 어떤 거도 상관없어요. 왜 자꾸 하려고? 점프하고 싶다고. 이거 하면은 후구 키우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저희는 요걸 했어요. 잠깐 보여드리면, 네, 기다려. 그렇지. 할 수 있지? 하이! 그렇지. 그렇지. 헤이. 그렇지. 헤이. 자, 이거는 돌면서 왼쪽, 오른쪽 다 해, 하면 돼요. 헤이. 빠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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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빠사. 헤이. 빠사. 헤이. 빠사. 헤이. 빠사. 헤이. 그렇지. 헤이. 기다려. 옳지. 네, 저희가 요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같이 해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공을 굉장히 좋아해서 바로 축구! 저렇게 많이 뛰게 운동도 되고 잘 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하시면 자연치료 백 퍼센트 됩니다. 그러니까 전 자신할 수 있는 게, 저희 데니가 지금 보시면 완전히 났어요. 운동도 잘하고. 지금 또 하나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고관절은 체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저 상태에서 체중 많이 뺐는데도 지금 현재 오십구 킬로그램 나갑니다. 오십구 킬로그램. 더 빼려고 하는데 어릴 때 한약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어? 나쁜 살은 잘 안 빠지나 봐. 나쁜 살만 빠지고 좋은 살은 안 빠져요. 골격이 있어서. 라! 그렇지! 아이고! 뿅! 자, 그럼 궁금하신 이제 운동 방법이나 수-, 하는 거 제가 잠깐 알려드렸고, 뭐 가볍게 해서 워킹부터 시작해서 조깅, 점프, 뭐 산 타고 이런 방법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 견종에 따라서 어, 좀 더 해야 되겠다는 시간 조절이나 좀 더 길게 하던 어떤 방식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강아지의 상태에 따라서. 지금 보시면 잘 걷죠? 텅텅텅텅 굉장히 다리가 좋아요. 응가한다.
어, 어.
자, 그러면은 다음에, 아, 제 머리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다음에 뵙겠습니다.